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.
디바 호그 호그 디바. 저희 3생인데요. 3 3 1 3 1.
감사.
뛸까요 뛸까요?
아나 부좋아.
안왔다 안왔다 안왔다. 뭐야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.
호그 호그.
아니 아나라도 잘라서.
어, 왜 저래 쟤네.
응, 내가 먹었어?
루슈.
예.
디바 온다.
<laughs> 디바 녹아. 호그짤 호그짤. 뭐야 우리 팀 왜 죽었네.
라인 부좋아. 디바 케어.
헐 나이스. 겐지 겐지. 야 미사일 한 번도 안 쏘.
호그 부좋아.
호그짤. 나이스. 파이먼트 없어요.
라인 부좋아.
아.
크게 뜨고 잘 보라잖아. 점수 2대 0.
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.
파라인.
4, 3, 2,
윈선 파라 파라 파라.
공격의 시작입니다.
파라 있어요 파라 파라. 아니 바꿔. 왼쪽에 왼쪽에 애들 다 있어요. 왼쪽에 오른쪽 오른쪽 왼쪽에 한다.
파라 부좋아, 파라 부좋아.
님들 오른쪽.
윈스 부좋아.
윈선 딸.
디바 부좋아.
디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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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.
디바 필, 디바 필.
까비. 이런.
정크.
잠만. 잠만. 잠만.
아, 루시 꿀인데 그거.
와우.
나이스. 라인 나왔어요.
와, 이걸 살아간다고?
라인 피해.
다 컷, 다 컷, 다 컷.
이걸 살아간다고? 우리 팀이 케어.
살아오네 이걸.
방벽 전개.
파라 어딨어요? 파라 어딨어요?
레킹볼 뺄 수 있나? 파라 부조화.
아야.
이게 보호할 겁니다.
무리했다.
아나필.
오른쪽 애들 왔어요. 아니, 윈스케어, 윈스케어.
화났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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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났어요.
아, 이거 왜 조화가 안 딸려있어?
와.
윈스. <laughs> 아, 정크.
더 걸렸어, 더 걸렸어.
뭐야 이거?
라인 컷.
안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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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살았어. 살았어. 살려줘. 살려줘요.
파라 부조화.
살려줘요.
파라 잡아줘.
지금 끝내주는.
치명상 안 보여 앞에. 아이고. 라인 부조화.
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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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 아,
라인 필. 라인 반피.
아, 뭐야 이거.
와, 상대 빡세요.
야, 이거
아, 잠만, 제발. 와, 둠피 탱커도 씹어먹네.
망치 맞을 줄 알았는데 안 맞네. <laughs> 좀 피부죠.
오케이, 둠피 잘.
컷.
남은 시간 30초.
나 시작하네.
화났어요. 화났어요. 화났어요.
라인 부조화.
화났어요. 오케이. 포화 어디야? 포화 어디야?
아, 이거.
화났어요. 화났어요.
아, 총갈 때문에 못 잡았어 파라. 좀 부조화.
자, 나.
최고의 플레이.
와우.